그러나 네게 이것이 있으니 그것은 곧 네가 니골라당 행위를 미워하는 것이라. 나도 그것을 미워하노라. 니골라당의 행위라는 게 있는데 지금 주님이 미워하는 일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십오 절에 가서 보면 이와 같이 내게도 니골라당의 교리를 붙잡는 자들이 있는데 내가 그것을 미워하노라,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니골라당이라는 자도 미워하는데 니골라당의 교리를 붙잡는 자들도 예, 주님이 지금 미워하고 있다고 합니다. 니골라당의 교리가 뭘까요? 예. 이게 그리스어로 보면은 리코라는 단어하고 라오스라는 단어가 합쳐진 거거든요. 예. 리코는 정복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라오스는 백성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걸 플러스 시키면은 어떤 의미일까요? 백성을 정복하다라는 뜻이 있죠. 예. 이러한 교리를 붙잡는 자들은 예, 예수님이 미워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의 몸 안에 계급이 존재했었다는 것이에요. 예전에. 네. 근데 그게 예전뿐만 아니죠. 지금도 그래요. 네. 성직자와 평신도를 구분한다는 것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몸 안에는 중요한 사람이 있고 평범한 사람들이 있다는 예, 그러한 교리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그 교리를 싫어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교회에서도 권력자가 있고 일명 빵 셔틀이 있다는 것이에요. 네. <laughs> 어, 뭐 어느 목회자가 가방을 들고 가면 예, 옆에 있는 장로가 들어줘요. 네. 그죠? 목사가 가면 경호원들이 따, 따라다녀요. 어느 뭐 귀신 쫓는 교회 같은 경우는 성도가 차 문을 열어주기까지는 안 탄대잖아요. 음, 못 들어보셨나요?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은 성직자와 평신도를 나누는 예, 이러한 생각, 그러니까 이러한 교리들을 싫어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성직자와 평신도를 나누고 예, 뭐 특별한 계급으로 성직자를 어, 생각한다는 것, 예, 그 자체가 굉장히 예, 주님 앞에는 저주스러운 것이에요. 뭐 계급을 나눠서 가장 높은 성직자하고 또 교회, 아, 그 성직자가 또 교회의 머리가 될 수 있다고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예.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셔야 되는데. 그래서 어떤 교회에서는 교회의 진짜 머리 되신 분에게 까불면 죽어. 예. 그렇게 겁도 없이 얘기해요. 음, 참 어이없는, 어이없는, 예, 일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성경을 진리, 성경의 진리를 믿는다면, 예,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는 어떤 한 사람이 다른 사람보다 높거나, 예, 중요하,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예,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는 모든 사람이 동일하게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예.
하나님께서는 교회에 각자의 다른 직무를 주시긴 했어요. 다른 직무를 주고 다른 선물들을 주셨습니다. 흔히 말하는 다른, 각자 다른 은사를 주셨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서 각 개인은 모두, 모두 다른 은사를 갖고 있지만 하나의 일을 위해서, 예, 하는 사람들입니다. 음. 어떤 은사가 작고 어떤 은사가 크고 그런 게 없어요. 그런 걸 구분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예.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 있고 뭐 가장 평범한 사람이 따로 있지 않다는 것이에요. 교회 머리는 오직 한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목사가 교회 머리도 아니고 부목사가 교회 머리도 아니고, 예, 집사도 교회 머리가 아니에요. 예. 주일학교 교사, 학생부 교사가 교회 머리가 되는 것도 아니에요. 장로나 추기경이나 어떤 개인이나 단체도 교회 머리가 될 수 없습니다.